아, 뭐 할 거 없나, 지인들은 잘 지내는가 하면서 인스타를 염탐하는 도중 이런 글을 보게 됐는데, 제조 공장에 따라서 소주 맛이 다르다고? 아니, 대기업에서 술을, 그것도 우리나라에서 엄청나게 많이 팔리는 일반 소주를 지역에 있는 물로 만든다고? 이것 좀 이상한데? 하면서 편의점으로 달려가 성분표를 찾아봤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게시물을 보면 제조 공정 위치에 따라 물맛이 다르기 때문에 맛의 차이가 있다고 하지만 성분표를 보면 지역물을 쓰지 않고 정제수를 쓰고 있죠. 애초에 지역 담수를 쓰고 있지 않기 때문에 소주 맛이 다를 수가 없고, 워낙 많이 팔려서 대량 생산하는 술을 지역 공장마다 다르게 생산하면 품질 관리에 있어서도 이건 명백히 실패이기 때문에 전부 똑같은 공정, 똑같은 원재료로 만들 수밖에 없어서 맛 차이는 극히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게시물이 거짓이라는 것을 제 손모가지에 가진 재산 모두를 걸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왜 오늘따라 유난히 술이 달게 느껴지지? 아마 그날은 여러분이 껄라가 될 가능성이 높은 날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진술한 이야기였습니다.